김희재, KBS2 드라마 도그소리 OST로 우연히 만난 너 공개. KBS2의 수목 드라마 도그소리가 최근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깊이 있는 스토리와 감정선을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드라마의 마지막 OST로 김희재의 우연히 만난 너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곡은 김희재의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감성적인 멜로디가 돋보이며 드라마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 드라마 도그소리의 스토리. 드라마 도그소리는 주인공이 자신의 과거와 마주하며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 상실, 그리고 재발견의 과정을 통해 인생의 다양한 감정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각 캐릭터의 여정을 통해 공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으며 이 드라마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인생의 깊은 의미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주요 인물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지켜보는 것은 드라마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각 인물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사랑을 통해 치유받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스토리 전개는 시청자들에게 강한 감동을 주며 드라마의 OST 또한 이 감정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2. 김희재의 음악적 여정. 김희재는 최근 몇 년간 트롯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경력은 단순한 트롯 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독특한 음색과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OST 우연히 만난 너에서도 그 매력을 한껏 발휘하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데뷔 이후 많은 앨범과 곡을 발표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고 있어 청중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매번 새로운 곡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추가하며 음악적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3. 우연히 만난 너의 음악적 특징. 우연히 만난 너는 잔잔한 발라드 곡으로 감정적인 가사와 함께 부드러운 멜로디가 인상적입니다. 이 곡은 소중한 사람과의 순간을 간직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으며 듣는 이에게 따뜻함과 위로를 줍니다. 특히 김희재의 목소리는 곡의 감정을 한층 더 깊게 전달하며 그 자체로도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 곡은 드라마의 주요 테마와 잘 어우러져 각 캐릭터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곡이 전개됨에 따라 점차 고조되는 밴드 사운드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깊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OST는 드라마의 스토리와 잘 맞아떨어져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4. 가사의 의미와 감정.
우연히 만난 너의 가사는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소중한 인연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가사 속에서는 사랑의 시작과 그로 인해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이 생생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드라마 속 인물들이 겪는 갈등과도 연결되며 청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줍니다. 가사의 흐름은 마치 한 편의 시를 읽는 듯한 느낌을 주며 김희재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어우러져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우연히 마주친 그대라는 구절은 운명적인 만남을 떠올리게 하며 이 곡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5. 드라마와 음악의 조화. 드라마 도그소리는 음악과의 조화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OST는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닌 드라마의 스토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만난 너는 각 장면과 감정의 흐름에 따라 적절하게 삽입되어 시청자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깁니다. 이러한 조화는 드라마를 더욱 몰입하게 만들며 시청자들은 음악을 통해 캐릭터의 감정선을 더욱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김희재의 목소리와 드라마의 스토리가 결합되어 시청자들은 한층 더 강한 감정적 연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6. 시청자와의 소통. 김희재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우연히 만난 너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러한 관계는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시청자들은 김희재의 음악을 통해 드라마의 캐릭터와 감정에 공감하며 그 과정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비가 아닌 깊은 소통의 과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희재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나누고 이를 통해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7. 드라마 본방사수의 중요성. 이번 OST 우연히 만난 너는 김희재가 네 번째로 참여한 OST로 그의 음악적 재능이 얼마나 다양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그가 트롯 가수로서의 성공을 거두었지만 동시에 다양한 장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OST 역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드라마의 본방송을 놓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됩니다. 시청자들은 드라마의 전개와 음악이 어우러지는 순간을 함께 경험하며 그 속에서 감정의 깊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8. 김희재의 음악적 영향력. 김희재는 현재 한국 음악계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오락적인 요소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매 앨범마다 진정한 감정을 담아내려 노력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단순히 그의 목소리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혁신을 통해 더욱 확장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여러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 그 속에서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9. 결론. KBS2 드라마 도그소리의 OST 우연히 만난 너는 김희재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이 집약된 작품입니다. 감성적인 발라드와 따뜻한 목소리로 이 곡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드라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길 바랍니다. 이처럼 우연히 만난 너는 드라마와 음악이 어떻게 서로를 보완하며 더 큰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김희재의 음악이 드라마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감상하는 것은 모든 시청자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 OST를 통해 김희재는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넓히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시도와 도전을 통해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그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위로와 감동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